색이 드러나네.
창이야, 셀카 300원이네 아주.
아, 동영상이네.
아, 그런 거야? 아, 몰랐지.
아, 잘 준비했네, 그죠?
너무 잘해.
30, 36 세 바퀴 돌고 우리는 네 바퀴.
그래, 그것이
그 뒤에 있는 건 마지막 거야.
사실 저녁 만찬 중에도
사람의 마음은 죽지 않는다고 합니다. 왜 죽지 않는 거 하니 태어난 적이 없기 때문에 죽지 않는다고 합니다.
수학 문제인데요. X는 몇 도일까요?
아시나요? 모르시나요?
우리는 모르지.
아버지한테 맞은 적 있는데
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.
뭔가 1기 선배님부터 시작해서 31기, 2기 후배님들까지 영상들 굉장히
선생님 하는 걸 뒷바라지 하는데 너무 보람이 많이 됐거든요. 분들이 오셔서 저 자그마한 선생님이 이렇게 큰 일을 해냈구나.
하늘 같아서 우러러볼 수.
과정에서 항상 선생님과 악수를 하고 짧은 인사를 건네고 네, 마무리를.
나 요즘 배운 뭔데?
혹시 내 기념품으로 들고 가셔도
아까 그거야? 하트 어떻게?
이거 어디야? 아빠 퇴임식.
얼굴 우그러졌잖아.
원래 우그러지는 거야.
그래?
엄마 새 집에 들어가는 거 그냥
저요? 언니요?
그 부산집은 부산집대로 있고. 아니, 그러니까 술 마셔.
그거 연예인 있잖아, 이렇게 그 부부의 세계. 아, 잔이 왜 이렇게 가벼워?
가벼워요? 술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기다려야 돼. 지금 찍는 거잖아.
아, 짠. 힘들어 술 먹겠습니다. 네,
어떤 그런 걸 이제
운전해야 돼.
뭐야?
여기 MC라고 안 돼. 젠지야, 젠지. 젠지.
젠지가 뭐야?
사장님만 넣지.
참석 인원으로 그때부터 이제 또 일어났지. 그냥 일어나가지고 뭐 손님 온다니까 또 집 청소하고 뭐 누군가가 애들이 놀아. 걔네들이 놀아. 서로 애들이 걔네들이 놀아주더라고.
운전 안 해? 아, 차 안 가져왔구나.
아, 예. 형님 저 오랜만.
카메라 고정까지.
선배님의 딸이라니 도대체 이성민 선배님과 너무너무
냠냠. 그래도 짠 했더니 이렇게 끝내니까 와.